오태야, 나오니까 좋지? 어? 아, 찡찡대지 말고 임마. 여기 봐, 갈매기가 이렇게, 어? 갈매기가 엄청 많다. 야, 오태 어디 가노? 빠지면 안 돼, 바다에. Sit, sit! 이백이야. 여기 바다에 빠져, 잘못하면. 오태야! Sit! 써니 sit! 써니 sit! 이백이! 이백이 sit! 이백이! 이백이! 너 정신을 못 차려, 이백이 너이면 나오니까. 어? 이백이 sit! 이백이 sit! 이백이 sit! 이백이 sit! Sit! Wait. 아유, 바람이 오늘 너무 상쾌하다. 아. 저기가 김포고 저쪽이 강, 바다 건너가 저쪽이 초지대교, 초지대교, 이쪽이 이렇게 넘으면 황산도, 여기가 황산도 어판장. 아, 멋있네. 여기 어판장. 우리 맨날 이렇게 산 뒤로 저쪽으로 해서 저 산, 저 산 넘어와 갖고 넘어갔다 넘어왔지. 여기가 우리 훈련, 훈련장이잖아. 그래서 아, 야, 갈매기들 봐. 어? 야, 이백아, 나 갈매기 처음 보지? 이백이. 어? 신기해서 임마 지금 정신이 없어. 오투는 갈매기 많이 봤잖아. 그래. 자, 이쪽으로 와. 물에 안 빠지게 조심해. 빠지면 큰일 난다. 야! 빠지지 말고. 물에 빠지면 안 돼. 잘못하면 물에 빠져. 아, 갈매기 봐. 갈매기. 여기 봐. 갈매기 봐. 어? 갈매기. 어때야? 갈매기 봐. 여기요. 어? 갈매기 봐. 어? 갈매기 들어와서. 어때야? 갈매기가. 어? 갈매기 봐. 미끄러진다. 조심해, 오투너. 천천히 다녀. 미끄러져, 임마. 여기 미끄러지면 강에 빠져. 바다에. 강이란다. 바다다, 바다. 빠져, 너, 임마. 야, 갈매기들이 더 모여든다, 이제. 어? 갈매기들 더 모여들어. 아유, 바람이 너무너무 좋다. 아, 상쾌하고. 어? 바람이 너무너무 좋아.
아, 근데 거, 걱정돼, 걱정돼. 이백이 녀석 뛰어들까 봐서. 순간 빠진다고 바다에서 잘못하면은. 예? 아유, 진짜로 좋은 날이다 오늘. 저기가 황산도 어판장이야. 황산도 어판장. 멋있지? 오, 갈매기가 더, 더 많이 오네 이제. 아유, 야, 야. 갈매기가 더 많이 왔어 이제. <laughs> 야, 써니야, 갈매기한테 놀랬어? 써니. 아, 어디까지 가, 오투? 갈매기 봐, 갈매기 봐. 야, 야. 야, 우리 오투야, 우리 배 타고 가자. 어, 배, 이, 이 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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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지 말고, 뛰지 말고, 천천히 걸어다녀. 천천히 걸어다녀, 야! 오투, 오투! 야, 성복 삼호다. 이거 우리 오투야, 이 배 타고 가자. 우리 저기 배 타고 서해 바다로 나가자. 오투야, 오투야, 조심해. 조심해. 조마조마하다 지금. 응? 어, 이, 이 배 타고, 응? 타고 우리 서해 바다로 가자. 아, 자, 흔들리는 거 봐, 지금 배 가지고 흔들흔들. 야, 이백이, 이백이 빠져나와 잘못하면. 아, 저 아주머니 이제 고기 잡, 잡고 들어오네. 바다에 가서 아저씨하고 할머, 아, 아줌마하고 이제 고기 잡고 배 이제 타고 들어오는 거야 지금. 고기 많이 잡은, 잡은 것 같다. 어, 어.
배가 축 가라앉았어. 고기를 너무 많이 잡아가지고 배가 밑으로 축 가라앉았어. 저 배가 이제 저렇게 황산도 어판장으로 들어가가지고 황산도 어판장에서 이제 고기 판다고 저기서. 아유, 야, 천천히 다녀. 위험해. 천천히. 야, 이백이 뛰지 말고 이 새끼야. 이백이 뛰어. 왜 거기서 뛰어? 미끄러지는데. 아우, 이 새끼야. 야, 이백이 뛰지 말고. 뛰지 마, 뛰지 마. 미끄러져. 아, 여기 미끄러지면 바다에 빠져 임마. <laughs> 왜 뛰어 여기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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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이제. 아, 안돼, 안돼. 이리 먹자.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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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써니야, 써니야. 이백이야. Sit. 이백이 sit. Wait. 오투, 오투야. Sit. 써니야, 써니야. 안돼, 못 가야 돼 이제. 너 기다려.